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 제주에서 올라오신 우리 고부건 변호사님과 함께 어, 김용 부원장님 접견 마치고 지금 막 나왔습니다. 어, 어제 이제 그 내란수괴 윤석열 어, 탄핵 선고 기일이 잡혀가지고 어, 부원장님께서도 그 소식을 듣고 지금 한결 좀 얼굴이 많이 밝아지셨고 마음도 좀 가벼워지신 것 같습니다. 어, 이때까지 계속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어, 김용 부원장님이 정말로 억울하게 어, 과학적인 증거인 구글 타임라인 또 배제된 채 어, 계속해서 정치검찰의 진술자판기 유동규의 신빙성 없는 진술을 바탕으로 항소심에서도 억울하게 징역 오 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현재 어, 상고심 진행 중이고 어, 이번 내란수괴 윤석열의 파면을 기점으로 해서 그리고 또 이재명 대표님 항소심 무죄를 기점으로 해서 대법원에서는 좀 더 현명한 판결이 내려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고부건 변호사님께서도 또 접견 다녀온 소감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 이 사건은 대선 자금 수수에 관한 검찰 조작 사건입니다. 검찰 조작에 의한 또 한 분의 이제 희생자인데요. 어, 이제 저들에 대한 그 타-, 처벌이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이제 이틀 후면 윤석열 대통령은 탄핵될 것이 확실하고요. 어, 이제 우리가 반전의 계기를 삼아서 우리 김용 부원장님 무죄를 향한 새로운 발걸음을 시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김용 부원장님께서는 어, 결연한 의지로 싸우겠다라는 의지를 확실하게 표명하셨고요. 아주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계십니다.
네. 금요일 날 어, 정말로 이제 윤석열 파면 소식, 기분 좋은 소식을 가지고 다시 한번 저희도 또 끝까지 어, 또 대한민국 정상화를 위해서 또 정권 교체를 위해서 끝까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